Oops.
생장에 도착해서 간단하게 관광도 하고 또 저녁도 먹으면서 설레임 반 두려움 반 걱정 반, 해가 늦게 지니까 잠도 좀 늦게 잤어요. 아침 새벽 5시쯤에 일어나서 밖을 보니까 비가 오더라고요. 와, 근데 비 맞으면서 걸을 생각하니까 출발하기가 싫더라고요, 속마음은. 근데 이제 일정상 출발은 해야 되고 간단하게 빵으로 요기를 하고 한 5시 40분쯤에, 새벽 5시 40분쯤에 우비를 입고 이제 등을, 저 이마에 딱 불 들어오는 등을 켜고 출발합니다. 비 맞으면서. 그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죽을 정도로 힘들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한 2시간 30분 정도 걸어서 비 맞으면서, 그때까지만 해도 이제 아주 강한 바람이 아니었어요. 가다 보니까 오리손이라는 그 알베르게, 오리손이라는 위치쯤에 알베르게가 하나 있는데, 거기서 쉬어야 되겠더라고요. 이제 체온이 한 2시간 반 정도 걸으니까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더라고요. 들어가서 따뜻한 코코아 한잔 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또 피레네 산맥을 본격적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까지도 몰랐습니다. 그렇게 힘들 줄.
비바람이 부는데 앞에서 내리는 비를 얼굴에 맞으면 따가울 정도예요. 막 아파요, 아파, 막 아프고 바람이 어느 정도냐면 앞으로 내가 그 바람을 저항하면서 가는 것 자체가 힘들고 이 스틱을 딱 들면 스틱이 나를 때릴 정도예요. 너무 힘들고 이 손가락 이 앞에 이 장갑을 안 끼니까 6월이잖아요. 장갑까지는 생각을 못했어. 이 손가락 마디가 다 잘려 나가는 것처럼 이 손이 시려운 거예요. 와, 그 잠깐 거기에 이 따뜻한 코코아를 마실 수 있는 거기가 거의 뭐, 와, 사막에서 오아시스 같은 느낌? 자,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는데 피레네 산맥을 어쨌든 정상까지 가야지 우리가 내려가잖아요. 와, 두렵더라고. 막 겁이 나더라고요. 왜냐면 앞뒤로 이제 사람들하고 보폭이 다르다 보니까 혼자 걷는 경우가 생겨요. 근데 비바람이 그렇게 세죠. 막 앞은 안 보이지. 일단은 왜냐면 이제 안개처럼 이렇게 쫙 껴있으니까 정말 죽을 것 같이 두려웠는데 거기에 조그마한 대피소가 나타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대피소에 들어갔더니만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. 외국 사람들하고 한국 사람은 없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 대피소에서 그 친구들도 너무 힘들었는지 주변에 나무를 구해가지고 그 안에서 불을 땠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에서 좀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쉬었던 게 그나마 내가 정말 와, 다시 걸을 수 있었던 힘이 됐던 것 같아요. 이 가야 되니까 돌아갈 수도 없고 멈춰설 수도 없고 우리가 계획한 도착지인 론세스바이에스 그 알베르게에 도착을 해야지 되니까 일단 갑니다. 와, 비바람이 부는데 그걸 헤치고 가는데 도중에 제가 길을 좀 잘못 들어서 한 2km 정도 가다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. 왕짜증 왕짜증. 제가 충건이보다 한참 앞서가는데 저랑 같이 간 충건이가 나중에 돌아와서 가다 보니까 앞에 가고 있더라고. 그 친구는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내가 뒤에서 툭 쳤더니만 이 친구가 딱 나를 뒤돌아보는데 이건 사람의 얼굴이 아니에요. 그 비바람을 헤치고 헤쳐서 뚜벅뚜벅 걷다 보니까 저희들 약간의 두려움도 있었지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. 나중에 알고 봤는데 그쪽에서 얘기를 들었는데 그때 뉴스에서 몇 명이 구조를 받았다라는 그런 기사가 났대요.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올라갈 때 한 외국분은 얼마나 두려웠으면 막 거꾸로 막 뛰어가더라고요. 그분 뛰어갈 때 같이 뛰어갔어야 되는데 거기까지만 해도 뛰어가면 앞으로 갈 길보다 짧았던 거죠. 도착을 하고 나니까 너무 힘들었지만 보람도 되고 뚜벅뚜벅 가면 도착하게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왜 이 피레네 산맥이 첫 번째 코스인지를 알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예 이제 여기를 넘고 나면 완주를 하는 거고 여기 못 넘으면 완주가 어려운 거예요. 그만큼 좀 힘든 코스입니다. 처음이라. 얘 거리가 길고 짧고를 떠나서 산맥을 넘어야 되니까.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비 오면 출발하지 마세요. 일단 일정을 미루던지. 왜냐면 그 위에 올라갔을 때 그 아름다운 풍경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영상도 찍은 게 없는 거예요. 너무 비바람이 불고 하니까 뭐 찍을 수 있는 뭐 휴대폰이라든가 뭐 고프로라든가 꺼낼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요. 왜? 내가 너무 죽을 것 같으니까. 너무 힘드니까. 저는 일단 가실 분들이라면 피레네 출발해야 되는데 비가 오고 있다. 그럼 일정 미룹니다. 무조건.